안녕하세요, 전태입니다. 자, 오늘은 이거 음식 파이터라는 게임인데요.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초밥. 오, 도넛, 바나나, 감자가 있네. 이거 타짜나 타짜. 자, 감자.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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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가자!
우리 원래
오케이. 그렇지.
우리는 좀 밥이 또 남지.
화사!
밥이 또 남지.
화사!
모르겠어?
오,
아침에 밥을 했으니까 아침, 점심, 저녁을 먹는데 남이 싸놓으면
죽었네. 아, 그러면 가라, 다시. 아, 가자. 아차, 가자, 가자. 오, 가자, 가자, 가자. 아, 이제 갈랐다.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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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배경이. 아, 나 어설프게 죽었는데? 아, 다시 갈랐다. 왜, 벽에 왜 했어, 벽, 벽, 벽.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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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죽었다, 죽었다. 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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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자, 콩, 바나나 자르기. 화사! 이제 점프, 점프, 공격, 점프, 점프, 공격, 점프, 점프, 공격. 자, 가자, 이제. 가자. 아, 오. 던지기 하면 이길 수 있어. 오케이, 타임아웃. 오케이, 승리. 네, 초밥. 저 캐릭터는 초밥이고요.
기름집 아니면
초밥입니다. 네, 그럼 상관없네요. 네, 그러면 종이지. 맞다. 토마토가 있었지. 토마토. 아, 토마토. 제가 이거 뭐 시점을 하죠?
요한이 엄마는 저 여주 저 집에 가서
어? 버거킹? 버거킹이 진짜 좋은 겁니다. 현질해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현질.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뭐야.
돈을
죽였는데? 가자. 오, 안 돼, 안 돼, 안 돼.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포탄! 포탄 받아! 포탄 받아! 자, 포탄! 아, 이거 진짜, 이거 토마토 잘못 골랐나? 캐릭터? 나 잘하는데. 오. 아.
아, 아이고, 토마토 조리를 돼버렸네, 토마토. 아, 토마토. 버거킹? 누구 죽였지? 오, 바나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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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치킨. 아, 이거 죽였는데? 이길 가능성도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있어? 아, 없어? 아, 이거 이 정도면 없을 건데. 아, 어떡하지? 가자! 아, 제발, 제발, 버거킹. 오! 아, 타임아웃, 패배. 아우. 아, 그냥 가고. 그냥 나 원래대로 초밥을 해야겠다, 초밥. 그러면 누구냐? 수박, 바나나? 오, 버거킹이 연속으로 걸렸어, 버거킹. 자, 자, 안, 오, 수박이 피가 많고, 게다가. 가자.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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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가자! 화사! 진짜 멋있었지 않아요? 그지? 화사! 아, 못 맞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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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바나나! 왔어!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겠어, 죽겠다, 죽겠다, 죽겠어. 근데 무리에 뛰어들어. 아, 수박한테 당했습니다. 수박. 네, 여름, 역시 여름엔 수박이죠. 네. 아, 왜 편이 드는 거지? 모르겠네. 아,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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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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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수박 한 개, 버거킹이 수박 한 개 하고, 바나나 이제 남은 건 바나나가 아니고, 기다려도 이기겠는데? 이기겠는데? 10, 9, 8, 7, 6, 5, 4, 3, 2, 1. 타임아웃! 네, 그러면 한번 막판을 하지 막판. 안 돼, 안 해요. 네. 네, 그러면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거 먹고.
그냥 토마토. 지금 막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경찰 도넛 가자! 제가 이거 닌자의 초밥이어서 이거 속도가 빠릅니다. 아니, 점프가 높습니다. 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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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래, 버거킹! 오, 오, 오! 파인애플, 파인애플, 오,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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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제가 한 마리야 두 번이나 처치했습니다. 가자! 뭐야? 아, 파인애플한테 당했네요. 진짜 아깝네. 오케이, 파인애플 컷! 오, 죽였어! 죽였다! 오, yes! 피한다는 말 하자마자 죽었습니다. 빠샹! 자, 가자. 아, 오, 오, 안 돼, 안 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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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안 돼! 많이 벌어라. 바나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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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3, 2, 1, 0, 땡! 이겼어. 아, 뭐? 무슨 부? 아, 무승부네요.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아, 편집을.